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오릿에너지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 제일 중요한 시점을 지금 현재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 권리락 되면은 권리락되고 시세 변동이 상당히 급할 건데요. 급변동이 나타날 텐데, 아, 이럴 때는 대개 우리가 장 초반 결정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 좀 드릴 거고요. 그 타임에 어떻게 매매해야 되느냐, 이걸 머릿속에 딱 그려놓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아주 그 초집중할 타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일단 방향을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이 주식 시장이라는 곳이요, 변칙적인 요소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 예상을 해놨다가 어, 그 권리락 되는 그 당일, 뭐 이를테면 뭐 그날 전략을 갑자기 획 바꿔버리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기본 틀을 갖고 이제 매매를 하지만, 에, 뭐 일단 뭐 밤사이에 뭐 일어난 건이라든가 재료, 네. 그리고 뭐 장 마감 시간에 단일가, 그리고 장 시작 전 어떤 그 호가, 이런 것들을 봐가지고 종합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베스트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네, 오늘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그 참고적으로 예, 차익 좀 크게 보시라고 연말 대박주를 하나 제가 어, 잘 찾은 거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그 잘 매매하셔서 어, 좀 비중 좀 많이 실으셔서 좋은 매매 되시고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바람 드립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오릿에너지. 음, 자, 이제 권리락되고 크게 변동이 나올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강 상태였다가 중간에 물론 이제 재료가 나오면 또 움직일 수 있지만 무상증자 물량이 또 상장될 때 전후해 가지고 또 흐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뭐 물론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일 단계적으로 당장 이제 권리락이 되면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 권리락된 종목들의 흐름을 봐서 아시겠지만 권리락되고 반짝했다가 그냥 거꾸로 거꾸로 져 버립니다. 뭐 예를 들면 미래산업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오백 퍼센트 증자인가요? 그랬었죠. 이박 삼일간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난 팔월 달 얘기예요. 팔월 달 얘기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무상증자를 했던 기업들은, 자, 뭐 예를 들어서 무상증자 백 퍼센트 했던 엑스엠 차트입니다. 이런 것들은 권리락되고 그날 반짝 올랐다가 그 다음에 거꾸로 져가지고요, 한참 조정이에요. 되게 이런 양상으로 많이 전개가 됩니다. 물론 이제 지오릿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증자이기 때문에 좀 더 모양이 나을 수도 있겠지만은, 음, 일 단계적으로 그 섹터, 지금 그 몸담고 있는 지오릿의 그 리튬 섹터 자체가 좋은 지금 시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좋은 시기는 아니다 이겁니다. 그걸 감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시월 엑스엠 같은 경우 시월 십일 날이죠.
시월 십일 날이면 우리가 십오 분 차트로 한번 보면은요, 이렇게 반짝했다가 한 아홉 시 반경 지나면서 거꾸로집니다. 그죠? 여기 그런 흐름이 나오죠. 그죠, 여러분? 어. 자, 우리가, 어, 지금 이제 다시 지오릿 에너지로 와서, 지오릿 같은 경우가 꼭 그렇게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어, 하지만, 어, 어쨌거나, 어, 우리가 이 차 전지나 리튬 섹터의 지금 분위기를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보면 그러한 생각을 안 할 수 없고, 그리고 최근에 무상증자 기업들의 모습을 보면은 그런 흐름이 나타났던 것을 도외시할 수 없는 겁니다. 일단 이게 정석이고, 어, 변칙적인 상황이 다른 재료가 갑자기 나와서 이제 변칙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그렇다고 변칙을 생각해서 정석을 무시하고 변칙을 생각해서 변칙대로 그냥 매매를 해버린다. 네, 이거는 지금은 맞진 않죠. 확률이 높은 걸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확률이 지금 현재 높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장 딱 시작하고 권리락 기준가가 나올 거 아니에요. 기준가 대비해서 이제 시초가 대비해서 여하튼 대개 그 아홉 시 반, 빠르면 한 아홉 시 십오 분 아침 시각입니다. 그때 이전에 반짝했다가 이렇게 눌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나중에 또, 어, 시세를 회복하는 과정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일 단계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한 아홉 시 십오 분 이전에 이 판단을 하는 게 좋아요. 아홉 시 십오 분 이전에 한, 어, 물량 일부를 한번 그렇게 해보시고, 그러니까 어, 나오는 시세대로 이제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아홉, 아홉 시 반, 아, 아홉 시 반까지도 예, 일단 기다려 보실 수 있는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 요것도 뭐 일부 매매를 한다든가 그럴 수 있는데, 일단은 저는 아홉 시 십오 분까지 여러분들이 그 나오는 시세에다 대고 최소한 일부 물량 정도는 줘야 된다. 뭐 절반이랄지 삼분의 일이랄지 뭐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비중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정도는 일단 그 매도를 해서 손해볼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 놓고 그 이후의 과정에서는 제가 또 도움을 드리면 좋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그거예요. 지금 제가 어떤 방향성을 말씀을 좀 드렸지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매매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인을 또 계속 드립니다. 그죠? 네, 요걸 드립니다. 요거. 그죠? 그리고 이제 소통을 하고 계시면은 뭐 문제가 없는 거고요. 그죠? 네, 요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길이에요. 여러분들 도울 수 있는 길이니까 뭐 물론 이런 것들도 도와드리지만 요걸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문자를 주세요. 네, 지오릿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아, 도움을 받으면 받았지 제가 피해를 드리진 않습니다. 아시겠죠? 지오릿 해가지고 문자를 상단 전화번호로 주셔서 소통하면서 하시자고요. 대개 기본 방향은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그죠? 네, 지오릿이라고 상단 전화번호로 바로 문자 주셔서 우리 소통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예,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 한번 큰 시세 먹어봅시다. 좋은 매매 합시다. 자, 그리고 제가 어, 연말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어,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어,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걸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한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뭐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시월 십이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그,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어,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알오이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백 원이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면 오십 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네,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어, 금년도 일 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어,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음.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할 나위 없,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아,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예, 이와 같이 실적이 점장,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역사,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어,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예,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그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